안녕하세요. 저는 캠핑 다니는 걸 참 좋아하는데 번거로운 거는 또 싫더라고요. 그래서 원터치 텐트를 고민을 하다가 장만을 했는데요. 접혀 있는 걸 던지면 간단하게 펴지니까 폈다 접었다가 간편해서 원터치 텐트를 사용하면서 더 만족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로티캠프에서 나온 네이처 팝업 원터치 텐트 3, 4인용을 사용 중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입구가 두 개가 있고 양쪽에 창문이 있어요. 로티캠프 네이처 팝업 원터치 텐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밖에서 봤을 때는 정말 정말 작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정말 작아 보이는데 안에서는 발을 쭉 뻗어도 앞에 공간이 엄청 많이 남을 만큼 넓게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제가 혼자 누운 모습인데요. 누워도 이렇게 공간이 완전 충분하고요. 2명까지는 엄청 널널하게 잘 수 있고 3명도 잘 수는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였어요. 안에 공간이 얼마만큼 큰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구르는 모습인데요. 공간이 넓어서 여러 번 구를 수 있을 정도예요. 이 제품은 양쪽에 문도 있고 모기장도 양쪽에 있어서 모기가 많은 지금 같은 계절에 쓰기 딱인데요. 모기장 오픈도 가능하니까 상황에 따라 맞춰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더라고요. 모기장을 영상처럼 이렇게 오픈을 해서 깔끔하게 뒤로 말아서 정리를 해주면 모기장이 없는 제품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제품의 아주 큰 장점이었어요. 창문도 양쪽에 두 개나 있어서 사면이 뚫려 있어 답답하지 않다는 것도 아주 큰 장점이었는데요. 평소에는 창문을 열어놓고 사용을 하다가 추울 때는 이렇게 창문을 닫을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추운 날씨에는 바람까지 막아줘서 너무 따뜻하고 편하더라고요. 접을 때도 굉장히 간편해서 좋았는데요. 텐트의 대부분을 지금처럼 모두 잡고 옆으로 세워서 검은 줄 보이시죠? 저 검은 줄이 아래로 가게끔 바닥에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저 검은 줄이 바닥과 맞닿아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영상처럼 꺾어 내려서 접으면 끝인데요. 생각보다 엄청 접는 게 간단하고 쉽고 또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어서 역시 원터치 텐트가 그만큼 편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줄로 텐트를 꽉 고정시켰다면 그 다음으로는 미리 준비되어 있는 비닐 케이스에 제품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제품을 넣고 지퍼를 돌려서 저렇게 잠궈주면 끝입니다. 너무 간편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